자, 안녕하세요, 오팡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, 자, 보시다시피 뒤로 깨는 날이죠. 오늘 할로윈인데 도어즈 하려 했어요. 근데 방법을 몰라요. 그래가지고 도어즈는 못하고 이걸로 이제 대책을 하려고요. 그리고 이제 또 여기 있으실 분 제크로안입니다. 와, 엄청나게 좋죠. 자, 그럼 이제 이분과 같이 한번 잼못타를 뒤로 깨보겠습니다. 성공 못할 수도 있어요, 근데. 겁나 어려워서. 이분 나가셨네요. 그 제한 시간이 다 끝나서 나갔적대요. 그래가지고 그냥 저 혼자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가지고 이렇게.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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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요? 아니, 왜 죽어요, 이게? 아니, 왜 떨어져요, 이게? 아니, 아니! 이렇게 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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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. 자, 아까 해봤는데, 여기서 어려워요. 여기서 봐봐요. 이 두두두가 어렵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망했어요. 어, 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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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쉽게 깨주는 오팡이었습니다. 아, 원래 얘보다 빨리 갈 수 있는데 뒤로 깨는 날이라 어려워. 아, 겁나 빨리 갈 수 있는데 얘랑. 너무 어려워요. 오! Oh my god, oh my god. 비상태가 괜찮아졌네요. 지금쯤이면 진짜 빨리 갔을 건데. 지금 하늘색이었을 건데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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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아까 여기서 떨어졌거든요. 콕, 콕. 아, 자, 다시 왔고, 다시 스킵. 자, 다시 왔고요. 제발, 제발, 제발. 오케이, 됐다. 그리고 뒤로 돌아올 때는 그 앞으로 가겠습니다. 그냥 뒤로 하기 너무 어렵잖아요. 이렇게, 이렇게. 아, 진짜. 아. 자, 우여곡절 끝에, 아유, 초록색까지 왔습니다. 제발. 오케이, 됐다. 뭐지? 이거 옆으로 가야죠. 아, 저건 솔직히 뒤로 못함. 저 못하겠어요. 너무 어려워요. 어? 예? 다시 스킵. 자, 다시 이거 가는데요. 이거는 너무 어려워서 그냥 사다리로 하겠습니다. 봐주고 하나, 둘. 아, 진짜. 진짜 왜 그래? 우리 멋진 오팡이가 떨어졌습니다. 가자. 하지만 저 누굽니까? 엄청난 사람 아닙니까? 아, 이제부터 여기서부터 하겠습니다. 아, 이 영상 그냥 안 찍을래요. 진짜 못 찍겠어요. 아니, 진짜 이건 아니죠. 망했다. 그냥 지름길 합시다. 제 지름길 보여드렸나? 최고 기록 이제 깨야죠, 저는. 전 이제 천재가 될 거니까요. 다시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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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아! 탕, 탕, 탕. 아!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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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아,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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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아, 나 진짜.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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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오, 뉴비. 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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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퉁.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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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왜 월혼 못함? 진짜 왜 못함?
아니, 왜 못하냐고, 진짜. 됐다. 아, 나 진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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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. 오케이. 오케이. 쉽게 통과 해주고, 이것도 아파트먼트 탕탕 탕탕 탕 파 하고 하고 하고. 여기가 문제인데 여기를 어떻게. Oh my god, oh my god. 또 살아버린 오팡입니다. 이렇게 힘든 거 계속 도전하는데 구독과 좋아요가 힘이 되겠죠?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제 영상 잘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구독자 100명일 때 이 잉잉이랑 특성 3인 스컬을 이제 나눔하겠습니다. 안 돼. 아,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너무 못하네요. 안녕. 빠이빠이.